폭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. 죽음에는 안식처가 있으니.
오래 걸리진 않을 거다.
신호는 안 속전속결.
괜찮아. 용기를 낸다면 나도 분명.
내가 말하지.
신호는 안. 야, 이거 미안해.
소용없다.
비범한 선율은 전율하고 있는 영혼만이 연주할 수 있는 것이다.
정신 차리세요. 자, 일단은 심호흡부터 해보시죠.
제가 얌전히 듣도록!
적절한 마디에 같이 연주할게요.
돌을 어루만지는 베일, 운명의 장막이여.
알겠다. 똑똑히 봐라. 이게 바로 이베리아의 데스트레자다.
제가 이 소란 피우지 마라!
Mission accomplished.
몸과 마음 모두 지친.